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에 걸맞는 새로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첫날이죠. 이번 한 주간 첫 시간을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는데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지켜줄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교회가 말하기 시작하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예, 그날의 오순절날 성령 강림이 임하시죠. 성령님께서 임하십니다. 성령이 임하시자 제일 처음에 한 일이 뭐냐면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을 했냐? 베드로가 일어나서 복음을 증거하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한 이야기가 뭐냐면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뭘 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십자가의 죽음에서 끝나지 않죠. 24절에서 뭐라고 되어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예, 오늘 본문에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사망의 고통인데 이 고통은 사망의 덫이라는 의미예요. 원어적으로 보면 덫. 그러니까 사냥꾼이 설치한 덫에 풀려 살아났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이 덫은 어떤가요? 여러분, 덫에 걸린 짐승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덫에 걸린 짐승이 혼자 그 덫을 풀어낼 수 있나요? 그러지 못해요. 누가 외부에서 풀어주어야지만 뭘 해요? 풀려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덫이란 표현은 뭐냐면 사망으로부터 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죠. 우리는 원래 사망의 덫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에요. 그런데 이 사망의 덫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의 많은 종교와 철학들은 무엇을 했어요? 스스로 구원하려고 그랬어요. 인간의 지혜와 논과 노력과 선을 쌓아서 무엇을 하려고 그랬어요? 이 사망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그런데 인간 스스로의 힘과 노력과 인간의 종교와 철학으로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덫으로부터 해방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죠. 오셔서 뭘 하셨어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십자가에 죽으셨죠. 우리를 대신해서 덫에 걸리심으로 덫에 걸려있던 우리를 뭐예요? 해방시켜 주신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뭘 했다고요? 살리셨도다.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는데 그 예수님이 뭘 했다는 거예요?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무엇이냐? 첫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뭐예요? 죽으시는 데 끝나지 않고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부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왜 중요할까요? 그분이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이 왜 중요할까요? 고린도전서에서는 이 이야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첫 열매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해요. 다르게 얘기하면 첫 열매는 뭐냐면 여러분 가을이 되면 과수원에 사과가 딱 열립니다. 딱 사과가 열리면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아, 이 나무는 사과나무겠구나. 그러면 올해 사과가 열렸으니까 다음에 뭐예요? 이 나무에서는 계속 뭐가 열려요? 사과나무가 열릴 거예요. 그걸 아는 거죠. 마찬가지란 거예요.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셨던 것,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뭐예요? 부활할 거라는 거예요. 우리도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뭐예요? 부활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더 이상 죽음의 권세가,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에게 부활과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져 있다는 거죠. 이 땅의 삶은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는 나그네라고 이야기해요. 이 땅의 삶은 잠깐 임시적이고 일시적인 거예요. 우리가 돌아가야 될 영원한 본향의 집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냐는 거예요. 우리를 그 집에 데려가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정말 그날의 베드로가 처음 이야기한 게 뭐예요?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한번 살펴봤죠. 우리는 얼마나 이 십자가의 사랑에 대해서 깨달아 알고 있는지, 십자가의 사랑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는지. 그런데 바로 곧바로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해요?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게 끝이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우리는 얼마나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는지. 정말 우리는 세상이 모르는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얼마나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이 있는 사람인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이 부활과 우리가 돌아갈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전에 저희 때만 해도 지금은 군대 생활이 많이 달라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군대에서 핸드폰도 하고 또 군대 생활이 편해져서 군대 가 있는 친구들이 교회 소식이나 세상 소식을 더 잘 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근데 우리 때는 그렇게 군대가 자유롭지 못했어요. 그래서 군대 가기 전에 이렇게 사람들이랑 인사를 하러 다닙니다. 인사를 쭉 하러 다니면 인사하러 다닐 때 사람들이 인사, 저기 고모 저 이번에 군대 가요. 그리고 쭉 인사해요. 할머니 저 이번에 군대 가요. 딱 인사하면 꼭 하시는 일이 있죠. 뭘 해요? 그래, 그러면 군대 가서 써라 하고 용돈을 좀 주세요. 오랫동안 못 보게 되니까 용돈을 주시죠. 그 용돈을 받아와요. 그럼 어떡할까요? 군대 가서 써라 하고 용돈 주는데 이 용돈을 군대에서 쓰는 사람은 없어요. 군대 가서 용돈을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용돈을 모아서 군대 나오는 월급을 모아서 휴가 나와서 쓰죠. 왜 군대에서 용돈을 안 써요? 군대는 잠시 머무는 곳이잖아요. 그곳은 영원히 우리가 거할 곳이 아니잖아요. 군 내무관 꿈인데 돈 쓰는 사람 있나요? 그런 사람 없어요. 왜요? 그게는 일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군대 나오면 재밌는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군대에서 휴가 나오잖아요. 휴가 나오면 대부분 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뭔지 아세요? 우리 군대가 얼마나 편했는지를 자랑해요. 야, 우리가 얼마나 군대 편한 줄 아냐? 얼마나 좋은 줄 아냐? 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군대를 제대한다면 무슨 얘기를 하는 줄 아세요? 우리 군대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얘기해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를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군대를 제대한다면 고생한 게 자랑이죠. 그러다 보면 남자들끼리 군대 이야기하다 보면 나라 몇 번 구했어요. 이게 시각의 차이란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길을 걸어갈 때는 뭐예요? 이 인생길이 얼마나 더 편하면 좋을까에 관심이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이 인생길을 딱 마치고 나면 정말 얼마나 내가 그 손에 땀 흘렸는지 눈물 흘렸는지 이런 게 자랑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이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고 믿는 사람이잖아요. 진정한 삶은 따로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잖아요. 군대가 전부가 아니라고 믿는 사람. 이 이후에 진짜 삶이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죠. 그럼 무엇을 해야 돼요? 마치 군인이 정말 월급 받아서 다음 올 세계를 준비하는 것처럼 우리도 와야 될 세상을 준비하며 살아야죠. 꿈꾸며 살아야죠.
그리고 어쩌면 이 땅에서 살 때 정말 이 땅의 세상의 사람들은 이 땅이 얼마나 편하고 그런 것들을 추구할지 몰라요. 하지만 정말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우리가 자랑할 것은 이 땅에서 내가 얼마나 편한 삶을 살았는지가 아닐 거예요. 얼마나 이 땅에서 내가 눈물을 흘리며 땀 흘리며 수고했는지 우리 자랑할 거예요. 정말 오늘 하루는 정말 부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잖아요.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살리셨도다. 우리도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돌아갈 본향이 따로 있습니다. 난 얼마나 본향을 꿈꾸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정말 그 본향을 꿈꾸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본향에 돌아갔을 때 정말 자랑거리가 될 만한 일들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는 얼마나 본향을 꿈꾸는 사람인지 돌아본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본향에 돌아왔을 때 정말 우리에게 자랑거리가 될 만한 일들을 하면서 또 하늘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베드로가 정말 말씀을 전합니다. 성령이 임하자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가 전한 메시지의 핵심은 뭐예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정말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난 얼마나 정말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인지, 난 얼마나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인지 돌아보게 도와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해달라고. 부활과 영원한 나라에 대한 꿈을 꾸며 오늘 이 땅 살면서 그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돌아갔을 때 정말 나의 자랑거리가 될 것은 무엇인지 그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갈 줄 아는, 그날에 정말 자랑거리들을 추구할 줄 아는, 이 땅에 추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도하실 때 또 이번 한 주간의 첫날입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지켜주셔서 정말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정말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 도와주셔서 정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의 베드로가 정말 교회가 성령이 임하자 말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십자가의 사랑에 대해서, 그리고 죽음 이후의 부활, 영원한 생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난 얼마나 정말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지, 그 나라를 소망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믿습니다. 우리에겐 영원한 나라가 기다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정말 그 나라를 바라봄으로 오늘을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것들로 인해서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땅의 것들을 너무 소망두지 않게 도와주시고, 정말 그날에 우리의 자랑거리가 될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세상 속에 한 주간 살아가야 됩니다. 정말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 앞에서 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새 힘을 주시고, 정말 언젠가 잘하였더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힘들고 어려웠지만 믿음을 가지고 잘 이겨냈다 라고 하나님이 칭찬하실 그날을 바라봄으로 정말 날마다 믿음 안에서 승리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함께 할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